예, 케어젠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어. 케어젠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어, 올라가 뻔네 도로. 어이씨, 칠일사공공인데 바로 올라가 버렸네요. 자, 이분 세포 종목은 에, 기다리면 되냐고 그랬는데, 예, 기다리면 됩니다. 예, 손절 없이 기다리면 돼요. 삼 개월, 사 개월만 기다려주면 다 올라가요. 뭐 며칠 만에 또 급등할 수도 있고요. 내일 모레 이틀 뒤에, 삼 일 뒤에 급등할 수도 있고, 또 뭐 많이 올라가면 삼 개월, 사 개월 기다리면 되고요. 한 파동을 먹는 겁니다. 이거는 몇 퍼센트를 어, 정해놓고 먹는 게 아니고 한 파동 나오는 걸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한 파동 어, 열심히 마구마구 달려가는 게 나옵니다. 그러면 그때 팔아먹으면 돼요. 왜냐면은 세력포착 가격에서 매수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력포착 가격에 매, 매수를 하기 때문에 세력포착 가격에서 어, 그 가격보다 아래에서 매수하기 때문에 수익을 먹고 나오는 거죠. 자, 칠일사공공 매수하신 분들 이제 기다리면은 케어젠 올라가겠죠. 한번 기다려 보시기 바랍니다. 음, 케어젠 매수하세요. 예, 팔고 상승해버리죠. 음, 칠일사공공 아래에서 지금 어, 제가 추가 매수 더 내려오면 더 해버릴 겁니다. 어, 칠만 원에서 어, 여기가 칠만 원이 어제 칠만 원짜리에서 우리가 매수하자 그랬던 자리인데 세력이 들어오는 거 보고 했는데 오늘 세력이 진짜 딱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뭐 지금 칠만 천사백 원 뭐 그 아래 들어오면 매수해버리면 돼요. 어떻게 되는지 잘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백 퍼센트 어? 목표가 십사만 원 수익 백 퍼센트 보고 한번 들어가 봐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케어젠 이거 가지고 어, 증명 한번 해보세요. 세력이 들어오면 어떻게 되는지. 예. 하늘잠자리님처럼.